최근 인터넷 게시판에서 미스트롯2 참가자 증언 폭로합니다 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되었습니다. 이어 제작진은 제기된 의혹에 대해 애매한 답변을 늘어놓은 후 현재까지 계속해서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제작진의 무책임한 행태에 참담함을 느낀 나머지 한 예선 참가자의 증언을 공개하고자 한다 라고 전했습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진상규명위원회는 지난해 12월 24일 첫 성명문을 발표한 이후 이달 1일과 16일 방송통신위원회 그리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각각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미스트롯2에 참가했던 출연자들이 직접 선택하는 줄 아시겠지만 제작진 의견에 대해 거절할 수 없는 분위기 속에 경연이 진행되었으며 대부분 제작진의 의사에 따라 무대 구성이 이루어졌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또한 마스터 예심 무대에 참여했던 출연자들은 제작진이 시켜서 한 것이 많다 라며 방송 내용과 실상은 다른 게 많음을 강조했습니다. 경연 녹화가 끝이 나고 제작진의 의견대로 한 것에 후회하고 억울함에 대해 함께 울었던 출연자들도 있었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방송에서 마스터 심사위원들이 선곡의 중요성에 대해 언급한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느 한 참가자의 선곡을 우려하는 마스터가 있었는가 하면 또 다른 참가자에 대해 선곡의 탁월함을 강조한 마스터의 발언도 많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전 시즌에는 한 레전드는 선곡도 실력이다 라는 말을 할 정도로 경연에서의 선곡은 출연자들의 실력을 가늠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출연자들에게서 경연 무대에서 제 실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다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또한 참가자의 주장에 따르면 대면 오디션 이후 5곡의 영상을 제작진이 추가적으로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콘셉트도 잡아주고 기대감에 부풀어 일할 날짜는 다가오는데 지방에 있어서 생업과 병행은 안 되는 상황이라 합격 발표 날짜를 물어보니 계속해서 연기되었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하루빨리 회사에 말을 해줬어야만 하는 상황인데 몹시 힘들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생업을 정리한 뒤 불합격 통보를 받았는데 그 후 제작진이 냉정하게 변했다고 합니다. 문의했을 때 재도전을 해도 뽑지 않는다며 제작진이 실력을 갖고 뽑지 않는다 라고 말을 전했습니다. 슬쩍 백인을 다 뽑아놨다는 말이 있던데 라고 물어보니 바쁘다며 황급히 전화를 끊더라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스트롯2 진상규명위원회 측은 당시 상황을 뒷받침하는 정황 증거 자료라고 할 수 있는 보조작가로 추정되는 분과의 통화 녹취 파일을 주셨다 라고 하며 추가적으로 해당 참가자의 증언 말고도 다수의 증언을 확보한 상황이며 그들 모두가 공정하지 못한 환경에서 기만당하고 우롱당했다는 생각에 상당한 불만을 품고 있었다 라고 하면서 제작진 측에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여러분, 아니 땡 굴뚝의 연기는 절대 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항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자신만만해왔던 미스트롯이지만 아니나 다를까 그 뒤에는 수많은 참가자의 불공정한 심사와 눈물이 여럿 흘렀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이런 부당한 짓을 저지르고 나서 최종 우승자가 나오면 뭐하겠습니까? 최종 우승자 단 한 명을 위해, 그리고 자신들의 이득만 챙기는 TV조선을 위해 너무나 많은 눈물과 슬픔이 있다면 그건 너무나 가슴 아픈 일입니다. 참가자를 꼭두각시처럼 여기고 수많은 편파 판정 의혹이 있었지만 해명 한번 제대로 하지 않는 TV조선, 그리고 시청자를 우롱하는 TV조선, 경연이 종료된 이후에는 시청률 바닥이라는 참혹한 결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